하나, 둘, 셋, 넷. 1장 열면 3차 기환 준비, 3차 기한 준비, 3차 기한 준비. 2장 열면 성벽 시찰, 성벽 시찰. 3장 30자가로 성벽 재건, 성벽 재건. 4장 열면 재건 방해, 재건 방해. 5장 열면 백성들 원망, 백성들 원망, 백성들 원망. 6장 열면 성벽 완공, 성벽 완공. 7장 열면 1차 귀환자 인구조사, 1차 귀환자 인구조사, 1차 귀환자 인구조사, 1차 귀환자 인구조사. 8장 열면 율법 낭독, 율법 낭독. 9장 꼭대기에서 회개 찬양, 회개 찬양. 10장 열면 언약 동참자, 언약 동참자, 언약 동참자. 11장 열면 재정착, 재정착. 12장 열면 봉헌식 명단, 봉헌식 명단, 봉헌식 명단. 13장 열면 부흥운동 안식일, 부흥운동 안식일, 부흥운동 안식일, 부흥운동 안식일.